절대 놓지 않게 엄마 지금 이 순간 다짐 또 다짐해봅니다. 변화를 위한 엄마의 노력에 이어 다른 가족들 역시 노력의 시간이 필요했는데요.
아버님은 어떤 아버님이세요? 화산 폭발형 아버님이세요? 침묵형이세요? 무표정형이세요?
화산?
화산 폭발형 한번 크게 읽어보시겠어요?
화산 폭발형.
네.
소리 지르고 화내고.
때론 냉정하고 때론 무서웠던 아빠는 화산 폭발형.
밥이 찬밥 될 때까지 밥 먹을 거야? 너 하나 때문에? 그런 생각 아빠한테 뒤지게 맞아. 아이는 이런 영향을 받아요. 아이는 자기 자신의 잘못에 대한 변명을 할 여지도 없이 기가 죽어버리게 된다.
관심이에요. 관심. 아이한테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고 다가가신다면 아이는 그 부분을 이해하고 되게 고맙게 생각하면서 다가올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솔루션 한다 그래서 그 1, 2년이라는 공백이 키워준 거는 막상 1, 2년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솔루션을 한다고.
우리 태영이는 엄마 아빠가 정말 변하는 건지 아니면 이 촬영 때문에 변하려고 노력하는 건지 그걸 안단 말이에요. 시험을 할 거예요. 부모님이 얼마나 끝까지 잘 참아주시느냐가 관건이에요.
할아버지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도 올바른 지침을 줬습니다.
아, 메롱하지 마!
태영아, 이제 할배가 뭐 장난으로 꼴통하고 이제 메롱 안 할게. 미안해. 그리고 이제 할배 이제 때리지 마.
마지막으로 세 가족이 지켜야 할 과제도 전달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변해야 태영이가
퇴근 시 태영이한테 먼저 인사하며 안아주기.
매일 3번 꼭 안아주기. 매일 3번 5초간 눈 마주치기.
지켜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태영이의 약속 1번.
1번
가족들에게 짜증내지 않기, 할아버지 때리지 않기.
키.
약속 지킬 수 있어요?
선생님하고 약속해야지.
아우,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태영이까지 약속 잘 지켜나갈 수 있겠죠? 다음 날 저녁.
아, 나 밥 먹기 싫은데.
밥 안 먹을 거야? 왜? 왜 짜증나?
나 성격 알잖아. 가만히 놔두는 게 좋다고.
위기 일보 직전, 과연 아빠는?
밥 먹으니까 먹으라 그러지. 걱정되니까. 태영이 아플까봐 그랬지 나중에. 그러니까 빨리 밥 먹고 먹어. 놀아야지. 그 밥 못 먹으면 힘없어서 놀겠어, 태영아?
아, 정말 나한테 뭐라 마!
이유 불문 한사코 밥을 거부하는 태영이. 울음때까지 발동한 아이 앞에서 아빠 당혹스럽기만 한데요.
아니야, 태영아.
언니도 맞잖아.
그래도 배운 대로 참고 또 참는 아빠.
아빠가 속상하니까 그렇지, 태형아.
하지만
엄마가 미안할 때까지 안 먹어.
아빠가 얘기했지. 밥 먹을 땐 식구들끼리 딱 먹는 거로. 아빠 화내 또? 지금 아빠가 10분 동안 얘기했는데 너 밥 한 숟갈도 안 먹었잖아 지금. 숟가락 잡아 빨리.
기어코 무너진 아빠. 아이 역시 아빠가 큰 소리를 치고 나서야 밥을 먹기 시작합니다. 화내지 않아도 아빠 말을 잘 듣는 그런 부자 사이가 될 순 없을까요? 태영이네 행복찾기 두 번째, 아빠와 아들 닭살 부자 되기.
아빠 할게.
으라차차! 태영이와 아빠가 같은 편이 되고요. 그리고 저와 저희 아들 이요한 군이 같은 편이 되어서 축구 시합을 펼쳐볼 텐데요. 아빠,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꼭 이겨야죠. 한 100대 0으로.
엄마의 휘슬 소리 맞춰 경기 시작. 아빠와 아들 각 부자 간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 자, 서로의 호흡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 한 골을 먼저 내주고만 태영이네. 하지만 아빠의 격려에 힘입어 날린 태영이의 슛, 골, 골입니다. 자, 결과는 무승부지만 마냥 즐거운 가족.
아빠, 오랜만에 태영이랑 축구 경기 <laughs> 해보셨죠?
처음 7년 동안 처음인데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
네. 네.
이제 뭐 가족을 위해서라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태영이네 가족 화이팅!
아빠와의 시간은 계속 이어졌는데요. 건강한 남성성을 키우도록 태영이와 함께 태권도도 배워봤습니다.
남자. 우리 남자야, 알았지?
씩씩한 태권보이로 변신! 기대해도 좋겠죠? 부모와 신뢰가 쌓이면 화내지 않아도 아이는 부모의 말을 잘 듣는 법. 선배 아빠들에게 아이와 신뢰를 쌓고 친해지는 아빠 놀이의 노하우를 전수받았습니다. 하루 단 5분 온몸으로 아이를 향한 마음까지 보태면 끝! 닭살 부자 되기 참 쉽죠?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한 법. 심리극으로 엄마의 불편한 감정들을 풀어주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한 가족놀이를 통해 가족 한 명 한 명의 제 역할과 위치를 새로이 되찾도록 도와줬습니다.
부모 중심적 사고가 아니라 아이 중심적 사고로 바꾸셔야 합니다. 아이는 부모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로봇가 아닙니다. 아이의 다양한 생각, 감정, 행동들을 부모 중심적인 생각, 판단에 의해서 결정한다면 아이에게 많은 문제가 야기될 것입니다. 아이를 키울 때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 때는 반드시 전문가를 찾아서 상의하십시오. 아픈 모성을 건강하고 행복한 모성으로 개선, 회복시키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합니다.
최종 점검.
하루도 조용할 날 없이 시끌시끌 큰 소리가 그치지 않았던 태형이네. 모든 솔루션이 끝난 지금 가족 내 미운 오리 새끼였던 태형이는 과연 백조로 변신을 했을까요?
태형이와 함께 나들이에 나선 엄마.
이리 와봐, 여기 보면 삼촌이 그림 그려주지. 태형이도 얼굴에다 뽀로로 하나 그려달라 그래요. 그 동생한테 가서 자랑해.
여느 엄마와 아이 사이처럼 다정한 모습. 태형이 엄마와 함께 바디 페인팅도 해보고 좋아하는 돈가스까지. 그때 태형이 슬슬 짜증 발동인가요? 예전 같으면 이런 아이의 모습에 버럭했을 엄마.
지워줘?
하지만 부드럽게 상황 패스. 태형이 역시 더 이상의 짜증 없이 이상무. 집에서도 다정한 엄마와 태형이 모습은 계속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어디 닭살 모자의 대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안 뜨거우면 엄마가 하라고 하지. 뜨거운 거 하다가 태형이 다치면 어떨까요?
손 뒤어. 요.
그러면 엄마 마음이 어떨까요?
속상해요.
맞아요.
이렇게나 달라졌습니다. 엄마의 말투는 또 어떻고요? 엄마 화이팅입니다.
아빠는 어떨까요?
밥 먹었어? 형이 그림도 잘 그려.
퇴근해 집에 오자마자 태형이부터 마주한 아빠. 그래서일까요? 태형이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형아, 아빠 뽀뽀 한번 해줘야지. 하루에 3번씩 뽀뽀하는 거야. 형 알아 몰라? 저기 써있잖아. 선생님 주고 갔잖아, 그지?
100점짜리 아빠로 변신 대성공입니다.
이상하지?
그날 저녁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브라보!
태형이의 7번째 깜짝 생일 파티.
생일 축하해.
짠짜자잔 짠짜자잔.
마술사가 되어 깜짝 등장한 아빠까지 태형이 어리둥절합니다.
오늘은 태형이 생일이니까 아빠가 마술을 배워왔어. 마술.
사실 오늘을 위해 그동안 바쁜 시간을 쪼개 마술을 배워온 아빠. 드디어 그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볼 차례인데요.
오잉? 아빠가 이 정도야, 태형아. 아빠 귀에다 넣어봐. 아, 귀 아파. 근데 또 여기서 나온다? 아빠 응아 있어, 응아, 응아.
아빠의 마음까지 보태져 절대 잊을 수 없는 값진 선물이 됐습니다.
태형아, 사랑해.
아빠 화이팅!
그렇게 생일 파티가 무르익을 때쯤 엄마 아빠의 두 번째 선물.
맨날 집에 들어와서 잘 놀아주진 않고 텔레비전만 보다가 자는데 다정다감하게 사랑스러운 태형이로 키워줄 테니까 태형이도 믿고 많이 따라왔으면 좋겠다.
엄마가 그동안 우리 태형이한테 많이 승질 부리고 짜증내고 많이 그랬는데 앞으로는 많이 안 할게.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우리 태형이랑 태원이랑 행복하게 잘 살자.
태형아,
생일 축하하고 사랑해.
지금 이 마음, 다짐, 약속들 절대 잊지 마세요.
아빠랑 아이랑 잘 지내서 좋고 저 또한 이제 소리 안 지르려고 노력하고 소리 안 지르니까 아이도 많이 변하려고 하는 것 같고 해서 그런 점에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이 시작이라는 것처럼 태형이가 한 살이라는 마음으로 처음 태어나서 이제 지금부터 가리키는 마음으로 잘 키우겠습니다.
엄마 사랑해.
다음 주. 하지만 사소한 일에도 폭풍 눈물. 툭하면 활화산같이 폭발.
뭐 하는 짓이야?
엄마를 향한 무차별 공격까지. 분노하는